자, 거짓말을 왜 할까요?
네.
모를 줄 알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맞아요.
저희 아이도 항상 그런 경우에만 하더라고요.
네, 또요?
모를 줄 알고.
아, 모를 줄 알고.
네, 거기에 또 자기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 거짓말이 진짜인 것처럼 자기가.
저기 참 강령댁은요?
어, 남보다 나를 좀 돋보이려고, 잘 보이려고, 잘
애기들 거짓말 왜 할까요?
아,
보이려고.
답 여기서 다 나왔거든요.
네,
그래요?
사실은 이 거짓말을 하는 이유가 유아하고 청소년하고 좀 틀려요.
네.
네,
네.
그래서 유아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있으면 아마 시작이 될 거예요. 남의 아이 물건 왜 자주 가져오지 않았어요? 나는 우리 딸이 계속해서 지우개를 가지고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필통 있잖아요.
네.
필통으로 한가득인 거예요.
아,
지우개가.
왜 그랬을까?
그런데 이 지우개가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으면 아이들은 물욕을 부리죠.
네, 네.
그 욕구가 채워지지 않는 것들을 내가 많이 소유함으로 인해서 그게 이제 충족하려고 하는 욕구거든요.
유아 때?
네.
네.
그래서 애착에 문제가 있는 아이들이 거의 그렇게 물건에 집착을 한다거나 먹는 거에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음, 음,
우리 딸도 그렇게 지우개를 막 갖고 오는데 이때는 사실 두 가지예요. 하나는 지금 이제 지금 현실이랑 가상을 구분을 못 하는 거죠.
네. 아,
아, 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내 거랑 남의 거의 구분도 불분명하고, 예,
네네.
네.
이게 현실인지 아닌지도 불분명해요.
아,
그래서 왜 빨간 머리 앤 혹시 보셨어요?
예, 맞죠.
네, 저 되게 좋아하는 책이에요.
네, 예, 노래가 죽은 깨 빼빼 마른 빨간 머리 앤, 그죠?
네. 아, TV 만화 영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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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TV 만화에서 나오고 또
네네.
네.
책 뭐 이런 거 전부 다 굉장히 많이 알려졌어요.
네, 네, 네.
그죠? 그게 9권인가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빨강머리 앤은 아마 다들 보셔서 아실 거예요.
음.
거기서 보면 앤이 굉장히 허황돼요.
네, 맞아요.
그죠? 막 상상력도 굉장히 풍부하고.
네.
네.
근데 그 마릴라 아줌마가 맨날 뭐라고 그러죠? 정신 차리라고 맨날 혼나죠.
네.
앤이.
음.
빨강머리 앤이 맨날 혼나요.
네.
맞아요.
근데 얘는 그게 현실과 가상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아직 이게 불분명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공상, 상상 이런 것들로 사실은 발전시킬 수도 있거든요. 근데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을 정확하게 해서 이 빨간머리 앤이의 한 대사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번 실수한 거는 다시는 하지 않아. 이거는 현실적인 감각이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상상은 충분히 하고 내가 꿈은 꾸되
네, 그렇죠.
네.
현실에서 실수한 거에 대해서는 두 번 다시는 하지 않게 자기 통제가 가능한 거죠.
다시 하지 않아.
음.
예. 그래서 그 유아 때는 6, 7세에는요. 사실은 남의 물건 가져오는 거랑 거짓말이거든요.
네.
근데 그 거짓말을 유아 때는 무서워서요. 겁이 나서.
네, 그리고 엄마한테 혼날까 봐.
음.
그거예요. 근데 얘는 거짓말이라고 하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분위기를 보죠.
아.
예. 그래서 이게 욕구가 불충분하게 되면 남의 거를 가져오는데 그것도 사실은 내 거와 남의 거에 분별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발달 상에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유아 때는 사실 엄마들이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막 잘못된 거다 막 이런 식으로 얘한테 접근을 하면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아이한테 지금 현실에서 일어난 일이 만약에 예를 들어 지우개를 갖고 왔어? 연필을 갖고 왔어? 이런 거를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으면 이게 누구 건지 먼저 현실적으로 충분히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네가 취하게 된 과정,
아.
아.
그 과정을 이 아이가 인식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분별을 하죠. 내 거랑 남의 거.
아, 충분히
아.
예.
설명을 듣고 나서.
네.
네, 예.
네.
그리고 현실과 가상도 설명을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네.
충분히 이 아이가 현실에서 일어난 거는 이런 거. 그러니까 거짓말이라고 하는 걸 얘는 의도를 하고 한 게 아니거든요.
그렇구나. 우리 무조건
아,
네.
혹독하게
그럴까요?
예.
혼냈잖아요. 다시는 못하게 하려고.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의도가 섞인 건지 아닌지를 잘 분별할 필요는 있어요, 우리가.
네.
그쵸.
예.
예.
의도가 썩.
드러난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통제를 하셔야죠.
네.
그렇지만 아이가 빨강머리 앤처럼 상상이나 뭐 다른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조차도 막아버리면 이 아이의 건강한 창조 능력, 창의력 뭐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차단을 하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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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 거구나.
예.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번 실수한 거는 두 번 다시 하지 않게 하는 거.
네.
얘 나름대로의 룰이 생기는 거거든요. 네.
네.
그것만 이렇게 지켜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